새벽 세 시 십 분. 노은하는 전기 계량기에서 들려오는 미세한 경보음에 깨어났다. 처음엔 꿈인 줄 알았다. 하지만 우편함 틈새로 스며든 푸른 빛이 번쩍이며 도어락 원격 점검 실시라는 문구가 떠올랐다. 복도 공기 어디선가 희미한 탄내가 섞여 들어왔다. 초인종이 울렸다. 한 번, 두 번. 규칙적이면서도 조급한 리듬이었다. 누구세요? 야간 택배입니다. 윤태식이에요. 할머니, 지금 당장 나가셔야 해요. 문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평소보다 떨려 있었다. 태식의 숨소리가 거칠었다. 누군가 원격으로 문 여는 중이에요. 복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일단 피하세요. 은하는 망설이지 않았다. 지갑과 작은 파우치 하나만 움켜쥐고 슬리퍼를 신었다. 문을 열자 태식이 배달 가방을 어깨에 맨 채 서 있었다. 그의 손등에 땀이 맺혀 있었다. 골목으로 빠져나오며 뒤돌아본 순간 은하는 자신의 집 창문이 반쯤 열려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분명 닫고 잔 창문이었다. 창가로 희미한 불빛이 스치듯 움직였다. 그 순간 오랫동안 사진관을 운영하며 체득한 직업적 습관이 자동으로 작동했다. 장면을 통째로 기억하는 능력. 알림 메시지의 정확한 문구, 초인종이 울린 시각과 간격, 탄내가 흘러온 방향, 태식의 표정과 몸짓까지. 모든 디테일이 마음속 암실에서 정밀하게 현상되었다. 축축한 새벽 공기 속에서 은하는 두 가지 사실을 동시에 깨달았다. 태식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예상과 달리 자신의 심장박동은 놀랍도록 차분하다는 것을. 태식 씨 고마워요. 그런데 이게 우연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해요. 새벽 하늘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은하는 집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누군가 내 동의 없이 문을 열려 했다. 이유가 무엇이든 이건 기록해야 할 사건이다. 해가 뜨자마자 은하는 휴대폰을 켜고 어젯밤 받은 문자를 다시 확인했다. 발신 번호를 길게 눌러 상세 정보를 열어보니 예상했던 보안업체 번호가 아니었다. 십으로 시작하는 개인 휴대폰이었다. 이상하네. 은하는 번호를 메모장에 복사해두고 인터넷 검색창에 입력했다. 검색 결과는 없었다. 하지만 번호 끝자리 패턴이 묘하게 익숙했다. 문득 한 달 전부터 집요하게 연락해온 조카 이서린이 떠올랐다. 이모, 재건축 보상권 관련해서 서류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한 거 아니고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매번 같은 말을 반복하며 집에 들어오려 했던 서린. 그때마다 은하는 나중에라고 미뤄왔다.
복도로 나가 이웃집 문을 두드렸다. 아, 은하 씨. 어젯밤 일 때문에 오신 거죠? 삼백일 호 김할머니가 문을 열며 말했다. 씨씨티비 확인 좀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도 궁금했어요. 김할머니 댁 모니터 화면에는 어젯밤 열한 시경부터의 영상이 저장되어 있었다. 보안업체 조끼를 입은 남성이 복도를 서성이며 각 집 문패를 확인하는 모습이 선명했다. 그는 은하의 집 앞에서 유난히 오래 머물렀다. 저 사람 낮에도 한 번 왔었어요. 뭔가 재더니 갔더라고요. 돌아오는 길에 태식을 만났다. 그가 먼저 손을 흔들며 다가왔다. 할머니, 이거 보세요. 태식이 핸드폰 화면을 내밀었다. 배송 앱에 표시된 어젯밤 야간 경로였다. 여기 이상한 요청이 하나 떴어요. 원격 점검 입회 및 서명 대행. 연락처는 최명준 프리랜서 보안 기사라고 되어 있고요. 은하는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봤다. 요청 시간은 새벽 세 시. 정확히 알림 문자가 온 시각이었다. 누가 이런 요청을 낸 걸까요? 의뢰인 정보는 비공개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수수료가 평소보다 세 배나 높았어요. 은하는 잠시 침묵했다. 갑자기 어젯밤 맡았던 탄내가 다시 떠올랐다. 전기 작업할 때 나는 특유의 냄새였다. 누군가 도어락을 강제로 열려고 시도했을 가능성이 높았다. 타인의 손에 열리는 문은 문이 아니라 구멍이겠네요. 은하는 중얼거리며 집으로 향했다. 분노보다는 차분한 결심이 앞섰다. 사진이라는 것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진실을 드러내는 법이다. 이번에도 기록부터 시작하자. 현관문을 열며 은하는 다짐했다. 누가, 왜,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동의 없이 집에 들어오려 했는지 모든 것을 밝혀내겠다고. 오후가 되자 은하는 일 층으로 내려갔다. 오래전 문을 닫은 논의 사진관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녹슨 간판과 바래진 유리창 그리고 먼지가 쌓인 진열대. 하지만 암실 장비만큼은 완벽하게 보관되어 있었다. 은하는 가장 오래된 필름 스캐너를 꺼냈다. 후지필름 에스피 삼천. 아버지가 사용하던 것으로 지금도 정상 작동했다. 스캐너 내부의 넓은 공간에 손가락만 한 초소형 카메라를 양면 테이프로 고정했다. 렌즈가 정면을 향하도록 각도를 세심하게 조절했다. 이제 전원 연결. 낡은 전선 더미에서 타임스탬프 오버레이 모듈을 찾아냈다. 예전에 결혼식 영상 작업할 때 쓰던 장비였다. 카메라와 연결하자 작은 화면에 현재 시각이 또렷하게 표시됐다.
다음은 진입 경보 시스템이었다. 아버지가 도둑을 막으려고 설치했던 자석 센서를 현관 문틈에 부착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은하의 휴대폰으로 알림이 갈 것이다. 마지막으로 은하는 현관 문턱 앞에 분필로 가느다란 선을 그었다. 정확히 문폭만큼 좌우 벽면까지 연결해서. 분필가루는 금방 날아가지만 발로 밟으면 반드시 흔적이 남는다. 태식 씨한테 연락해야겠네. 전화를 걸자 태식이 바로 받았다. 할머니 뭔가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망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배달 동선으로 자연스럽게 복도랑 골목을 순회할 수 있으시잖아요. 물론이죠. 제가 밤 시간대 담당이니까 더 좋고요. 태식의 목소리에서 의지가 느껴졌다. 은하는 흰 종이 한 장을 꺼내 또박또박 글씨를 썼다. 재산과 거주지에 대한 동의 없는 접근을 금지합니다. 모든 방문은 사전 통지, 점검은 서면 동의, 재산권 관련 문서는 공증을 원칙으로 합니다. 문장은 짧고 명확했다. 카메라 앵글을 마지막으로 점검하며 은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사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오래전 아버지가 늘 하던 말이었다. 빛과 그림자, 시간과 공간. 모든 것이 정확히 기록된다. 조작하지 않는 한 카메라는 진실만을 말한다. 해가 저물 무렵 태식이 커피 한 잔을 들고 찾아왔다. 준비 끝나셨어요? 네. 오늘 밤 그들이 다시 온다면. 은하는 잠시 멈춘 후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열지 말고 보여주겠어요. 내가 본 것을 세상도 보게. 창밖으로 어둠이 내려앉았다. 은하는 스캐너 속 카메라의 전원등이 조용히 깜빡이는 것을 확인했다. 이제 기다릴 일만 남았다. 밤 열한 시 정각. 휴대폰에 같은 문자가 도착했다. 도어락 원격 점검 실시 중입니다. 은하는 이미 거실 소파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다. 손에는 휴대폰, 무릎 위에는 어제 적어둔 메모가 놓여 있었다. 스캐너 속 카메라에 빨간 점이 조용히 깜빡이고 있었다. 초인종이 울렸다. 한 번, 두 번. 어젯밤과 똑같은 간격이었다. 은하는 인터폰 모니터를 켰다. 화면에는 세 명이 보였다. 보안업체 조끼를 입은 남자 둘과 마스크를 쓴 여자 하나. 가장 왼쪽에 선 남자가 어제 복도를 서성이던 최명준이었다. 가운데 여자의 체형과 목소리가 묘하게 익숙했다. 이모, 저 서린이에요. 역시 조카였다. 마스크 너머로도 알 수 있는 목소리였다. 밤에 갑자기 왜 왔니?
위험할 수 있어서 우리가 대신 점검해 드리려고요. 도어락에 문제가 생기면 큰일이잖아요. 서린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모니터로 보니 그녀의 발끝이 계속 문턱을 훑고 있었다. 최명준은 손에 작은 가방을 들고 있었고 또 다른 남자는 뭔가를 주머니에서 꺼내고 있었다. 점검은 서면 동의를 받은 후 낮 시간에만 가능해. 그리고 서린아, 보상권 관련 문의는 앞으로 내 변호사에게 하렴. 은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이모, 그럼 문 좀 열어주세요. 금방 끝날 거예요. 이때 복도 끝에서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다. 배달 오토바이 시동음이었다. 태식이 큰 배송 상자를 어깨에 메고 나타났다. 그의 뒤로는 백십구 조끼를 입은 순찰대 두 명이 따라왔다. 신고가 들어왔다는데 여기가 맞나요? 순찰대원이 물었다. 태식이 고개를 끄덕였다. 야간 주거 침입 신고 접수됐습니다. 그 순간 은하는 현관문 앞 분필선이 끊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최명준이 문틈 쪽으로 발을 내디딘 것이다. 동시에 현관 상단의 녹화등이 더욱 밝게 빛났다. 모니터를 통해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였다. 최명준이 도구를 꺼내 도어락 하우징을 벗기려는 장면, 서린이 지금 열어. 오늘 안에 끝내야 되라고 속삭이는 장면, 휴대용 배터리 팩과 스패너, 그리고 가짜로 만든 점검증까지. 저희는 정당한 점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명준이 순찰대에게 말했지만 이미 모든 것이 늦었다. 스캐너 속 카메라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장면을 기록하고 있었다. 복도는 조용해졌지만 증거는 시끄러웠다. 타임스탬프가 찍힌 영상, 끊어진 분필선, 그리고 세 명의 얼굴까지. 모든 것이 디지털 파일로 저장되고 있었다. 은하는 문 안에서 미소 지었다. 사진은 정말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튿날 오전 아홉 시. 경찰서 조사실은 차갑고 형광등 불빛이 차분했다. 은하는 유에스비 메모리와 인쇄된 사진들을 테이블 위에 가지런히 놓았다. 영상은 총 사십칠 분간 촬영되었고 음성도 선명하게 녹음되었습니다. 담당 형사가 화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주거침입죄, 재물 손괴 그리고 사기 미수까지. 증거가 완벽하네요. 은하는 진술을 차근차근 읽어주었다. 시간, 장소, 상황, 증인까지 모든 것이 정확했다. 이십 년간 사진관을 운영하며 기른 관찰력과 기록 습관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피해자분께서 워낙 치밀하게 준비하셨네요.
이 정도 증거면 기소는 확실합니다. 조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은하는 오래 접어둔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서린이 초등학교 삼 학년이던 여름날 사진관 한가운데에서 생일 케이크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때의 서린은 정말 순수했다. 이모 댁에 놀러 올 때마다 사진 찍어주세요 라며 조르던 아이였다. 하지만 빛바랜 종이 위에 그 미소와 어젯밤 마스크 너머로 속삭이던 차가운 목소리는 같은 사람의 것이라고 믿기 어려웠다. 다정함과 동의 없는 침입은 전혀 다른 거구나. 은하는 중얼거리며 사진을 지갑 깊숙이 넣었다. 집에 도착하자 태식이 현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어떻게 됐어요? 모든 게 끝났어요. 고마웠어요, 태식 씨. 은하는 미리 써둔 규칙을 현관문에 붙였다. 문턱은 벽이 아닙니다. 다만 허락이 있어야 넘을 수 있습니다. 태식이 잠깐 머뭇거리며 말했다. 할머니 사진관. 다시 열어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요즘 필름을 디지털로 복원하는 게 유행이래요. 동네 어르신들 옛 사진도 많이 가져오시고. 은하는 놀란 듯 태식을 바라봤다. 정말요? 네, 제가 배달하면서 보니까 다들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낡아서 못 보는 것들이 많아요. 은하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기록은 버팀목이 되는 거군요. 그녀는 태식을 집 안으로 초대해 차 두 잔을 준비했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나누는 따뜻한 대화였다. 스캐너의 전원을 끄며 은하는 창밖을 바라봤다. 겨울 햇살이 방 안으로 천천히 스며들고 있었다. 문은 제자리에 있었고 단단히 닫혀 있었다. 이제 이 집의 문은 오직 안과 밖에 진실된 약속으로만 열릴 것이다. 아버지 사진은 정말 거짓말을 하지 않네요. 은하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 그리고 내일부터 사진관을 다시 열 준비를 시작했다.